안녕하십니까, 개똥철학자입니다. 예. 저는요, 이게 집이나 이런 모든 물건이, 예, 이렇게 단순한 게 좋아요. 막 짐 있고 이런 거보다 단순한 거, 이렇게 단순 깔끔. 예. 막 액세서리 장식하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이렇게 단순한 거. 예? 단순한 거 보이시죠? 이런 거, 이럴 때 좋아해요, 저는. 예. 이렇게.
아들 식사하세요.
진악산 보여드릴게요. 전기 진악산. 예, view가 엄청 좋습니다. View가. 진악산이에요. 예. 금산 전경입니다. 예.
아들 식사해.
진악산. 왜 금산이냐면요, 비단금의 매산이에요. 비단금의 매산. 이게, 예, 비단에 이렇게 산으로, 비단의 산으로 둘러싸여 있다고 해가지고, 예, 금산입니다. 예. 영어로는 골드 마운틴. 예, 금산. 예. 이렇게 단순한 거, 이런 거 좋아합니다, 저는. 참고로. 예. 이렇게 깔끔한 거. 예. 막 뭐 꾸미고 이런 거 싫어해요. 예, 성격이 단순, 깔끔, 예, 심플. 예. 그런 거 좋아해요. 근데 깔끔은 제가 잘 안 치워요. 예, 집사람이 치우지. <laughs> 저는 잘 안 치웁니다. 예. 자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예, 개똥철학자였습니다.